지금부터는 조국 장관 일가 검찰 수사 소식입니다. 조국 장관의 동생은 웅동중학교 교사 채용을 대가로 수억 원을 받고 채용 시험 문제를 건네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시험 문제를 낸 곳, 조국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있는 동양대로 파악됐습니다. 이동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동생 조모 씨에게 웅동중학교 교사 채용 대가로 돈을 건넨 박모 씨 등 전달책 두 명은 초등학교 선후배 사이입니다. 박 씨 등은 지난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웅동중학교 사회과목 교사 두 명 채용 대가로 총 이억 천만 원을 받은 뒤 이 중 일억 사천칠백여만 원을 웅동학원 사무국장이던 선배 조 씨에게 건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웅동중 교사, 교사 채용 당시 돈 받은 적 있으십니까?
특히 조 씨는 먼저 이들에게 돈 내고 들어올 사람을 물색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돈이 입금된 뒤에는 직접 시험지를 건넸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. 그런데 교사 채용 당시 요강에 이 시험 출제기관이 동양대학교로 적혀있던 사실을 검찰이 최근 파악했습니다. 동양대는 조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재직 중인 곳입니다. 또 조 씨는 이 시험지를 어머니인 웅동학원 이사장 박모 씨의 집에서 가지고 나와 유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조 전 장관의 부인 정 교수의 재직대학에서 제출한 시험 문제를 조 전 장관의 어머니 집에서 조 전 장관 동생이 빼낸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. 검찰은 정 교수 부부가 이 과정에 개입했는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Channel A News 이동재입니다.